오늘은 날씨가 좋아서, 아, 오늘은 삼십육 주 영일.
음.
삼십육 주 영일입니다. <laughs> 배가 진짜 앞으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나왔어. <laughs> 이렇게. 너무 신기해. 오늘 하늘이 진짜 이쁘다. 그치? 날씨 되게 좋다.
너무 좋아.
응.
오늘 날씨상으로는 계속 오늘 어제 봤을 때는 어제가 제일 덥고 오늘부터 풀린다는데 오늘 보니까 또 오늘이 제일 덥고 내일부터 풀린다.
뭐야? <laughs> 자꾸 하루씩 밀리고 있어.
음, 음.
<laughs>
저기 구름 되게 예쁘다.
그니까. 와.
이러면 되게 높이 있는 거잖아.
구름이 진짜 이뻐.
너무 높이 있는 거.
미쳤어. 와. 진짜 이쁘다. 어떻게 저렇게 이쁘지? 어, 오늘 이렇게 날씨가 좋아서 밥 먹고 카페 가는 중이에요. 오늘 그 카멜커피 가보려고.
오늘 하, 오늘 하늘색이 내 못색이랑 좀 똑같은 것 같아.
그니까 완전 똑같아. <laughs> 카멜커피 한 번도 안 가봐서 가보려고 합니다.
갑니다.
갑니다. 오,
하와이, 하와이에서도 이 머스탱 타고 샥스코브 갈 때 딱 이 각도 아니었나?
맞아. 진짜.
같은 포도네.
포드차. <laughs> 좋다. 그지? 카멜커피. 가자. 저기 그네도 있어, 여보.
그지? 그지? 그네. 그네.
그네?
그네라고 하는 줄 알아.
그네?
<laughs> 와, 오늘 구름이 진짜 여기는 이제 코난
호남비치.
바람이 엄청 잘 되고 구름이 엄청 멋있다. 진짜 가세요, 앞으로. 음.
오, 바람이 많이 불어.
네, 구경하고 차로 가자. 구경하고 차로 가자. 여기서 카메라가 보이는데 여기 아직 구월인데도 주차장 차들이 엄청 많아요. 사진 찍어주는데 <laughs> 바람이 장난이 아니네. <laughs> 가자. 모자 날라갈 뻔했어.
어,
네. 이 정도로?
이건 재앙이야. <laughs> 이건 재앙이야.
작은 엄마 아빠 왔을 때 또 노란 옷 입고 있네.
잘 가.
<laughs>
우리 올 줄 알고 노란 거 입은 거지? <laughs>
어, 이거 쳐다본다? 음, 있네.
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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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똥 쌌어. 음,
윙크 한번 해줘.
윙크는.
응. 따라오는 것 같은데? 음, 음, 오, 오, 응. <laughs>
뭔가 더 땡글땡글해진 것 같아.
음, 왜 이렇게 힘이 좋아?
이건 직전에 챙겨야 되는 막 세면도구나 수건 같은 거, 팬티 막 이런 거는 나가기 직전에 챙겨야 되잖아.
응, 응, 그치.
음, 그래서 여기다 이제 적어놓은 거고, 아마 간호사 선생님이 이 달라고 말할 거야.
응,
뭐 배냇저고리, 손수건 이런 거 주세요.
응.
생경구 주세요 이럴 거야.
그래서 손수건, 속싸개, 모유 저장팩, 이제, 물티슈.
이거는 물티슈, 뽀기 물티슈.
어, 또 물티슈.
응, 뽀기 물티슈. 그래서 만약에 선생님이 달라 그러면은 이걸 이렇게, 이렇게 보고 주면 되고.
응. 응, 응, 캐리어에 쌀 때 내가 뭐가 어디 있는지 다 알아놔야겠다.
응.
응. 수유 쿠션이랑 이렇게.
겉싸개. 응. 요거는 일단 병원용 출산 가방이에요. 여기 필요한 것도 챙겼고, 이거 기저귀, 물티슈. 아직 완벽하게 다 싸진 않았고, 약간 직전에 싸야 되는 것들이 있어서 일단 요렇게, 요렇게럼 싸놨어요. 싸니까 좀 실감이 나네. <laughs> 오늘은 카페에 갑니다. 오늘 날씨가 풀렸어. 완전 시원해.
나는 요즘 구월 달 동안 백 킬로미터 런닝을 꼭 태어나기 전까지 뛰려고 목표를 잡고 뛰고 있습니다.
어떻게 하루 만에 이렇게 더위가 꺾일 수가 있어?
뒤에 한번
음, 예쁘다.
이건 밖에서 먹어도 되겠다.
그치?
이거
응, 여기 앉았고. 오, 되게 시원해. 엄청 좋아. 날씨가 시원해. 너무 좋아. 너무 시원하고 너무 좋다. 너무 좋다. 근데 진짜 하고 싶었는데, 자연분만.
응,
나는 엄마가 둘, 우리 둘 다 자연분만 해서 낳잖아.
응, 응,
그래서 난 당연히 내가, 그건 다 엄마 따라간다 그래서 분만법은 당연히 내가 나도 할 줄 알았어.
그치. 어, 어. 난 옆에서 그 신경, 자기 신경, 신경 변화를 봤잖아. 처음에 이제 자연분만을 꼭 할 거야.
응,
이러고 하다가 애가 여가라고 얘기 듣고, 아, 아예 자연분만을 시도조차 못하는 건 좀 너무 억울한데?
맞아, 맞아.
<laughs> 그랬, 그랬었잖아. 그치?
응, 너무 억울했어.
근데 지금은 이제 이왕 삼십육 주까지 안 도운 거 진통 안 느끼고 그냥 깔끔하게 <laughs> 수술 받고 싶다 하더니 응, 응,
응, 그냥 딱 이 멀쩡한 상태로 가서 빠잉 이러고 <laughs> 나 갔다 올게 이러고 울지 말고 있어.
응, 응,
그러니까 내가 진짜 진짜 아쉬운 거는 그거야.
응,
전에도 말했지만 탯줄. 자연분만을 해서 여보가 딱 탯줄을 딱 진짜 딱 잘랐으면 좋겠는 그걸 꼭 경험시켜주고 싶었거든, 진짜로.
응, 응,
물론 제왕절개도 당연히 하지만, 당연히 하지만 그냥 나는 자연분만으로 해서 낳아서 여보한테 그걸 경험시켜주고 싶었거든, 꼭, 꼭.
응.
그게 너무 아쉬워.
네.
너무 아쉬워, 진짜.
무슨, 무슨 마음인지는 알 것 같아. 근데
응, 너무 아쉬워, 진짜.
남편한테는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물론 그걸 경험하면 진짜 잊지 못할 순간이겠는데, 네, 그때 저, 그 정신이 있을까? 그냥 지나고 나면 일단 너무 소중한 추억이겠지. 근데
어,
그때는 그냥 정윤이 괜찮은지, 뽀기 괜찮은지 이거만.
<laughs> 맞아.
그치.
근데 진짜 상상만 해도 눈물 나잖아. 나, 나 그래서 상상을 못 하겠어. 상상만 해도 눈물 나가지고.
아니야, 상상 많이 해야 돼. <laughs> 어.
나는 상상만 해도 눈물 나. 뿌잉, 뿌잉 할 것 같아. 여보 보면 뿌잉. <laughs>
나도 뿌잉.
같이 뿌잉. 고생했어. 이러면서.
이제 고생 시작이야.
모기야, 빨리 보고 싶어. 그렇다고 빨리 나오지는 마. <laughs> 시월 십.
약속한 날짜에 나와.
어, 그 전엔 안 돼. <laughs> 아, 그리고 어젯밤에 본 영상에서 말, 그, 의사 선생님이 그랬어. 여가인데, 여가인 상, 여가인 산모가 진통이 오면은 진짜 바로 병원에 빨리 가야 된대. 왜냐면 손이나 발이 나와 있을 수도 있대. 손이나 발이 <laughs> 나와 있을 수도 있대.
그치. 돌아가 있으면 얼굴이, 머리가 이제 그 자궁 그쪽 문에 이렇게 끼어 있는데 그거보다 발이나 손은 작으니까 그렇게 빠져 있으면 이제
이렇게 밑으로 가 있는 게 아니라. 그니까. 와, 무서워.
큰일 나.
와, 너무 좋다.
여기 말고 더 가봐야 되는데 그냥 꿈의 오름.
너 꼬매 가야 되는데.
응.
아, 저 나무 봐.
여, 여기서 한번 사진을 찍었었는데.
맞아, 겨울에 겨울에 여기서 찍었었는데 이제 만삭 사진 야외 버전, 야외 버전을 여기서 찍으려고 하는 거지.
음. 근데 못 올 것 같아 여기는.
음.
<coughs> 풀 정리가 너무 안 돼.
풀 정리가 안 돼서 지금 뽀롱코가 다 긁혔어. <laughs> 아, 근데 여기 너무 좋다.
저쪽으로 걸어가 볼래?
아, 하늘 너무 예뻐.
이쪽 길이 나 있네.
너무 예쁘다. 오늘 나오길 잘했구만. <laughs> 가보겠습니다. 날씨 너무 좋아. 하늘 너무 예쁘죠? 아, 진짜 너무 좋다.
하하하. 좁은 도로를 지금 나와산 도장면 다 긁히고 있어요.
남편이 지금 빠꾸 없이 지금 <laughs> 들어와가지고
원래 여기가 이렇게 숲이 우거지지 않았거든.
다 긁혔어, 다 긁혔어. <laughs> 오롱코야.
원래 이런 차야. 어우.
오, 긁혔어, 긁혔어. <laughs> 오롱코가 고생이 많다. 제로 맥주를 가지러 갔어요.
<laughs> 그래도 제로 맥주니까.
먹을래?
아니? <laughs> 나 그거 갖다 줘, 그거.
아.
그거. 그거 가자. <laughs>
진짜 내가 이거를 이런 남편이 없다. 이게 뭐냐면 찍고 있네. 자, 전남친 토스트.
전남친 토스트 맛.
토스트 맛이래. 이거를 <laughs> 사다 달라 그래가지고.
응. 내가 이거, 이거, 사, 이거 먹고 싶다고 이거 사다 달라 그랬는데, 남편이 진짜 <laughs> 표정이랑 말투가 엄청, <laughs> 표정은 정색하고 차가운 말투로 전 남친이 토스트를 해줬어? 이래가지고.
나는 왜 안 해줬어?
예?
<laughs> 아니 말을 이상하게 했어. 시리얼이라고 말 안 하고 처음에 전남친 토스트만 얘기를 한 것 같은데, 그래서 내가 뭐? <laughs> 전남친이 토스트를 해줬어? 이러면서.
오해할 만하디. 이게 맛있더라고.
아, 지금 런닝을 뛰고 와서. 아우!
맛있어요?
딱 천만, 천 입만 맛있어. 이 입술에 닿을 때. 한 모금.
한 모금.
그 다음부터는 음, 음, 음.
음,
<laughs> 그냥 살짝 청량감만 재현해낸 느낌. 오일프리, 오일프리를 드세요.
올프리. 오늘은 삼십육 주 오 일 되는 날입니다.
차가 되게 많네.
디데이 십팔 일.
십팔 일.
육백 미터 앞에 시속 오십 킬로미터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십팔 일 남았어. 아, 말도 안 돼. 진짜 말도 안 돼. <laughs> 오늘은 태동 검사를 하고,
삼백 미터 앞에 시속 오십 킬로미터 신호 과속
아, 남편도 같이 들어가도 됐나봐.
응, 옆에 이렇게 있으면 된다는데?
단속 구간입니다.
앉아 있으면. 남편은 만삭 사진 찍고 머리를 깔끔하게 잘랐어요.
네, 머리 잘랐습니다. 짧게 잘랐어.
완전 깔끔. 깔끔 그 자체.
나도 어색해 지금. 이게 머리가 한 일 년까지는 아니어도 한 십 개월을 길러보니까 나도 모르게 이렇게 귀 넘기고 있고, 밥 먹는데 더워가지고 나도 모르게 뒷머리 이르고, 이르려고 하는 거야.
육백 미터 앞에 시속 오십 킬로미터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근데 없어 <laughs> 이제.
아, 너무 웃겨. 귀 넘기는 게 너무 웃겨.
킹 받네.
그새, 그새 그게 습관이 됐어.
그러니까
뽀기가 과연, 과연 우리 뽀기가 몇 킬로일지 궁금하다.
이 점 팔, 칠, 구,
나는 이 점 구 예상합니다.
이 점 구?
오백 그램 자랐을 것 같아 또.
오백 그램? 삼십오 주 이후로는 좀 천천히 자란다며. 삼십 주에서 삼십오 주가 좀 빨리 자라고. 사실 앞으로 오라 그래가지고 왔는데
태동 검사.
남편도 남편 지금 태동 검사실에 왔습니다.
응. 이게 심장 소리.
음, 위에는?
이건 자궁 수축도.
너무, 너무 세게 누른 거 아니야?
지금 딸꾹질 날 것 같아.
뭐가 먼저 모르겠지.
이게 심장 소리.
태동이 느껴지면 버튼을 누르라고.
배가 꿀렁꿀렁 움직였어. 보여?
있고 아기가 많이 움직였잖아요. 그래서 많이 움직여서 자궁 모양이 바뀌어서 그럴 수도 있어요.
음,
그래서 조금만 더 길게 볼게요, 오늘. 네.
네. 좀, 좀 낮았다. 높아져요. 선생님, 애기 복부 둘레가 좀 적은 편인가요?
네.
응.
오차값이 있어요. 그러니까 아기가 커질수록 잘 안 보여요.
와, 안 보여.
어, 바로 된 거에 오차 범위가 조금 더 커져요. 그리고 체중 같은 경우는 이게 아기 정확한 체중이라기보다는 머릿속에 부분 부분을 재서 그러니까 공식에 넣어서 계산을 해서 산출된 값이기 때문에 쉽게 말하면 애들 뭐 체형 따라 어, 이렇게 좀 차이가 있을 수 있고 그건 역시 막달로 가면서 좀 더 커질 수 있고요.
아, 응, 응, 응. 네.
우리는 포기를 보고 나왔습니다.
거기는 이 점 칠에서 팔 되는 것 같다네.
배둘레가 명확하게 측정이 안 돼서, 그지? 좀 작, 작게, 계속 작게 측정이 돼가지고, 응. <laughs>
가려져서 안 보인다, 배가.
배도 안 보이고,
근데 주수가 지날수록 원래 오차도 심하고 하다고 하고.
음.
오백 미터 앞에 시속 오십 킬로미터 신호 과속 단속
그래도 잘 자라고 있다고 하셨어.
그게 제일이지. 근데 오늘 태동 검사하는데 뭐 당장이라도 막 짐 싸서 오라는 식으로 얘기를 해가지고
구간입니다.
맞아.
수축이 있고 태아 심박수가 있는데 수축압이 갑자기 엄청 오른 거야.
엄청 올라가가지고
근데 보니까는 표를 보니까는 육십이 넘어가고 팔십이, 팔, 구십은 이제 진진통, 출산 임박의 진통이라는데 정윤이 막 구십까지도 올라간 거야. 잠깐이지만 아주 잠깐이지만. 곧 그리고 육십, 계속 육십 이상이니까 그러다가 다시 십 미만으로 떨어졌다가 이제 그 확 오르는 순간에 있어서 갑자기 거기 선생님이 출산 가방 다 쌌냐고,
떨어지고. 갑자기 그 커튼 탁 치시는 출산 가방 사셨죠? <laughs> 갑자기.
자주 이렇게 뭉치냐 이렇게 물어보더라고.
맞아.
중요한 거는 자주 이렇게 세게 뭉치고 이제 더 점점 심해지거나 이제 조금 지나면 괜찮아져야 되는데 안 괜찮아지고 계속 그러면은 병원 오라고 하더라고.
뭉치면. 음, 음. 오늘부터는 또 그 자궁 수축을 다 내가 체크를 해야 될 것 같아. 잘. 어, 이거 심상치 않은데 싶으면은 빨리 병원 가고, 그지? 남편이 항상 병원 다녀와가지고 그 수치를 캡처해서 지피티한테 <laughs> 물어보거든요.
응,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를 저는 이렇게 캡처를 합니다. 이렇게 캡처를 해가지고 챗 지피티에 들어가서
물어봐.
음, 여기 보고 초음파 분석해줘 라고 하면은 이제 막 모르는 용어들이 많잖아, 우리들은 부모들이.
맞아.
뭐 이에프더블유가 뭔지, 뭐 비피디, 에프씨, 뭐 에이치씨, 에이씨 이런 거 모르잖아. 근데 그런 거에 대해서 다 이렇게 쭈르르 하고, 음, 그러니까 의사 선생님이 물론 친절하게 다 설명을 해주시는데 이제 양수 이런 거 적당하고 다 정상이면 너무 디테일하게 얘기를 안 해주시는 경우도 있단 말이야.
상세하게 알려줘.
어차피 정상이니까.
그치?
음. 근데 이제 궁금하니까 부모로서 그럼 난 항상 봐, 이렇게 봅니다. 보면은 이제 체중, 양수량, 양수량도 정상 범위에 있고 삼십육 주 평균치와 무게도 비슷하고 이런 종합 의견까지도 다 알려줘. 음.
건강하대?
음. 하여튼 정말 꿀팁이니까 이제
캡처해서 지피티한테.
혹여나 이제 의사 선생님이 이제 얘기해 주시는 부분 이외에 더 궁금한 게 있으면 나처럼 이렇게 나, 나 같은 성격이었을 거 아니야.
응.
막 이거 뭐, 막 큐 원, 큐 투 막 이런 거 뭔, 뭔지 모르잖아.
이게 뭐지? 맞아, 맞아. 모르지.
응. 음. 이런 거 지피티한테 이렇게 캡처해서 물어보면 다 알려줘. 음.
정말, 정말 상세하게 다 알려줘. 그지?
음. 이건 꿀팁.
꿀팁입니다. 꿀팁.
꿀팁. 아빠도 화이팅.